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이 2.3입니다. 오늘 SM6 디젤 1.5 d c i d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SM6 디젤입니다. 2017년식 2017년 6월 경유 오토 흰색에 77,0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채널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77,000km입니다. 오토 차량 조수석 방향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루라하 페스 블랙박스 채널 트렁크 방향도 이렇게 깨끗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 판매와 성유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토하래. W.W. w 수입차 싸기다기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다쇼도이초오월드 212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6 디젤 말씀드리면서요. 음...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 77,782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6DJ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요 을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무대 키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SM6, 80, 50, 50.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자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이예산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SM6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